이 배열을 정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 sorter 클래스를 하나 만드시고, 그죠? 그럼 그 객체가 sort라는 method를 수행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어, 시키는 거예요. sort, 너 sort 수행해. 그러면 얘는 수행하려면 배열 하나 받아야죠. 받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정렬하고 싶은 배열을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 배열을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정렬해 주겠죠. 그래서 출력을 해보고 <clears throat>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정렬이 된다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거를 정렬하기 전엔 이사일팔, 칠삼오육 이렇게 정렬이 안 된 상태인데 이렇게 두 줄짜리 수행하고 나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클래스의 역할은 뭐다? 배열 하나 주면 배열을 정렬해주는 어, 그런 녀석이다. 어, 그런 객체를 만든 겁니다. 음, 됐죠? 자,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자, 요거 보시면은 제가 여기를 이렇게 살짝 바꿔볼게요. 자, 얘는 무조건 이제 오름차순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면 아까 내림차순으로 바뀌는 거 보셨죠? 팔칠육오 사삼이일. 그죠? 이거는 왜냐면 뒤에 있는 게 크면 자리를 바꾸니까 가장 큰 게 앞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이제 내림차순이 되는 건데, 자, 어쨌든 이제 얘를 우리가 이렇게 한번 바꿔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거를 compare라는 함수를 하나 제가 만들게요. compare. 그래서 int num 일, int num 두 개의 숫자를 넘기고요. 자, 만약에 앞에 게 어, 뒤에 거보다 더 클 때는 자, 양수를 리턴할 거고요. 그렇지 않을 땐 음수를 리턴하겠습니다. 리턴 값이 int니까 여기 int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여기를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에이알알의 i 번째, 에이알알의 i 플러스 일 번째, 자, 내가 오름차순으로 정렬하고 싶다. 그럼 앞에 게 더 클 때 자리를 바꿔야죠. 그러면은 얘가 영보다 클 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지금 요거랑 요거를 넘겼는데 요게 앞에 거, 요게 뒤에 거잖아요. 그죠? 근데 앞에 게 클 때, 그죠? 양수가 나온다면서요. 그죠? 그리고 영보다 크면 양수죠. 그래서 이거 앞에 게 더 크면 자리를 바꿔라, 이런 의미가 되죠. 그죠? 어, 그러니까 요거 뭐 크기를 비교해가지고 뭐 결정해주는 함수를 하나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고리즘 안에서. 그죠? 요게 중요해요. 왜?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죠? 이거 그냥 안 만들고 아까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 요거 만드는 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왜 중요하냐면, 자, 여러분들이 숫자만 다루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 뭐 여기까지. 자, 혹시라도 못, 못 적으셨으면 제가 올려드릴게요. 음, 자, 요거 혹시라도 못 적으신 분들은 여기 올려드렸어요. compare 함수를 구현해서 정렬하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이 뭐 숫자만 다루는 거라면 상관없는데 우린 객체를 다루잖아요. 객체죠. 여기다가 사람을 하나 만들게요. Person. <clears throat> 자, 이 사람을 제가 나이와 몸무게, 아, 키라고 할까요? 키. 어, 두 개의 정보랑 간단하게 이름, 이렇게 정렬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Introduce, 자기 소개죠. 자기 이름을 이렇게 밝히는 걸로 하겠습니다. 됐죠? 그렇게 복잡한 구조는 아니에요. 그냥 사람 하나 만든 겁니다. 자, 그리고 만들기 쉽게 뭐 생성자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this age는 age, this height는 height, this name은 name. 사람 한 명, 이제 <clears throat> 한 명이 아니라 사람 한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이제 여러 명의 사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 세 명, 네 명 만들어 볼게요. 자, 순서대로 나이에요. 나이. 그죠? 이십이 살, 백칠십오. Age. Double string. 아, 이거 더블로 바꿀게요. 키, height를 더블로 바꿀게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명 정도 만들 수 있죠. 삼십이, 스무 살, 사십이, 백육십오, 백팔십오, 칠십칠, 뭐 이런 식으로. 자, 사람 세, 네 명 만들었죠, 그죠? 그리고 요거 사람 배열 만들 수 있겠죠? People 피원, 피투, 피쓰리, 피포.
음, 됐죠? 자, 그리고 우리가 얘를 이제 출력을 해볼게요. 이 people 사람 배열 영부터 people.length people i번째 점 introduce. 요거 숫자 출력하던 거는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홍길동, 이순신, 임꺽정, 고길동. 우리가 저장한 순서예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얘를, 얘네를 한번 정렬을 해보자 이거예요. 정렬. 자, 사람 정렬. 자, 우리가 아까 sorter 만들었죠? 그쵸? 자, sorter에다가 아까 sort 이렇게 에이알알 넘겼듯이 이제 people을 넘기면 어때요? 당연히 안 되죠. 왜냐면 이제 sort는 int에 대한 정렬이니까. 자, 그럼 요것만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죠? people. 아, person이죠, 참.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 compare 할 때 넘겨주는 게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죠? 뭐예요? person이죠, person. 그죠? 이게 에이알알이 사람 배열이니까 하나 꺼낼 때마다 person이 나올 겁니다. 피원이라고 할게요. 피투라고 하고. 자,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피원, 피투를 이렇게 비교를 해볼까요? 자, 여기가 이제 빨간 줄 뜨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애초에 일반 값은 상관이 없는데 이런 객체들이죠. 객체 배열. 객체는 여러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정렬하라고 하면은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 뭘로 정렬할 거예요? 그죠? 정렬 기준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그냥 출력을 하면은 우리가 저장한 순서대로 출력이 되는데, 자, 우리가 정렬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이걸로 정렬할 수도 있고 나이 순으로, 그죠? 키 순으로 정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름의 그 가나다 순으로 정렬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근데 자바는 자바가 아니라, 그러니까 만약 우리가 이렇게 숫자나 뭐 이렇게 단순한 어떤 값을 정렬하는 코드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거를 반영을 못 하겠죠. 그죠? 그죠? 자, 그래서 정렬을 할 때 뭘 정렬해야 될지를 이 코드로 미리 정할 수가 없어요. 그죠? 만약에 여기다가 제가 에이지라고 이렇게 해봤어요. 이거는 그럼 뭐예요? 나이 순으로 정렬하는 거죠. 그죠? 해볼까요? 정말 나이 순으로 정렬이 됐는지. 아, 여기 잘못했네. 잠시만요. 여기가 그럼 int가 아니라 person이어야겠죠? 자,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 sort 한번 하고 나니까 다시 출력했을 때 이렇게 됐어요. 임꺽정부터. 어, 임꺽정의 나이가 제일 적으니까요. 그 다음에 홍길동, 그 다음에 이순신, 고길동 해서 정렬이 됐죠. 나이 순으로. 근데 여러분이 이게 나이 순 말고 키순으로 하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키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으면 여기를 반드시 또 바꿔야겠죠. 이게 height로. 그래서 여기를 정해놓을 수가 없어요. 정렬 기준이 그때그때 바뀌고 정렬 대상도 우리가 person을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구조가 바뀔 수도 있고 미리 이런 거를 만들어 놓고 모든 걸 적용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sort 기능을 그렇죠? 미리 만들어 놓고 우리가 막 아무거나 다 배열을 넣는다고 정렬을 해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해줄 수가 없는 구조죠. 딱 봐도. 왜냐면 이거 결정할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 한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person이 아니라 다른 클래스를 만들어서 자동차 객체 이런 거 만들어서 자동차 객체, 자동차 배열을 정렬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당연히 이거 못 쓰겠죠. 사람밖에 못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프로그래밍은 결국 일반화의 과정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요거를 일반화 시켜야 돼요. 최대한 어, 이 코드를 재활용할 수 있는 상- 상태에서 우리가 살짝의 노력만 바꿔서, 그러니까 살짝의 노력만 들여서 어, 이 기능을 최대한 누려야 되거든요. 됐죠? 자, 그래서 자, 결국 뭐만 바뀌어요, 여러분? 내가 지금 사람 다시요. 그 숫자 정렬하는 거에서 사람 정렬하는 걸로 바꾸기 위해서 뭐만 바꿨다? 요건 안 바꿨어요. 그죠? 어, 물론 여기는 제가 건드렸지만 여기를 크게 건들진 않았어요. 그죠? 여기만 건드렸죠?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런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아, 이게 계속 바뀌는 거면, 그죠? 이거 알고리즘 있죠, 요거 compare 알고리즘. 어, 이 알고리즘은 정하지 않겠다. 어, 정하지 않고 그냥 네가 만들어라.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어, 이거 어차피 person 그리고 person의 age를 쓸지, 뭐 name을 쓸지 height를 쓸지는 이 코드로 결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결정할 수 없는 건 여기서 안 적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아예 없애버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없애버려요. 이거 없애버리고, 자, 우리 구성 방식 기억나시나요? 오리에서 알고리즘을 객체화 시킬 수 있다 그랬죠. 그죠? 알고리즘 객체화 시키려면 클래스에다 넣어야 돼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뭐라고 할까? my compare라고 할게요. 됐죠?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은 자, 이 compare라는 알고리즘을 한번 객체로 만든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 sorter가 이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my compare compare new my compare. 됐죠? 자, 그리고 이 compare, 아, 이름이 좀 이상하다. 어, 이거 compare 이름 똑같으니까 얘를 그냥 아, com이라고 할게요. 그냥 com com이라고 하고, 자, 이 compare는 이 com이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됐죠? 그리고 나서 이 my compare 있잖아요. 얘를 요, 아, 이 정렬 알고리즘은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딱 요것만 만들 수 있게 이걸 분리해 놓은 거예요. 정렬하는 알고리즘과, 그죠? 정렬 대상을 정하는 알- 그 알고리즘 있죠. 이거를 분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알고리즘을, 정렬 알고리즘을 몰라도 이것만 잘 정하면 이 코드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것만 잘 정하면 돼요. 그죠? Compare. 그죠? 얘가 compare 대신 써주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person이든 car든 아니면 int든 이 compare 함수만 여러분이 잘 만들어서, 그죠? 이 my compare를 여기다가 sorter한테 넘겨주면 걔가 이걸 써준다라는 거예요. 자기 정렬 알고리즘 안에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자, 근데 이 클래스가 지금 저희가 만들었지만 이 정렬 알고리즘 있죠, 이거. 이 정렬 알고리즘은 되게 성능이 안 좋아서 원래 정렬 알고리즘 이거 안 써요. 실제로 자바에서 정렬 알고리즘은 퀵 정렬 그리고 병합 정렬이라는 걸 씁니다. 어, 이거에 비해서 구현이 백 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직접 만들어서 쓰려면 머리 아프죠, 그죠? 어, 그래서 자바가 다 만들어 놨어요. 자바가 이 정렬 알고리즘을 다 짜놨어요. 어떻게? 이 정렬 알고리즘 다 짜놓고 이 정렬 기준 정하는 거 있죠. 이 정렬 기준을 정하는 것만 자바가 정해놓을 수가 없으니까, 그죠? 여러분이 뭘 만들지 모르니까, person을 만들지도 모르고 뭐 car를 만들지도 모르고 뭘 만들지 모르니까 정렬 알고리즘 다 짜놓고 딱 요 부분만 compare라고 해서 어, 네가 만들어준 거로 정렬해줄게 라고 해서 이렇게 짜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요거보다 좀 더 복잡하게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compare라는 함수를 어, 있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왜냐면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넘겨줄 거니까. 자, 근데 자바가 com점에서 compare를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만약에. compare라고 호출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 my compare 만들 때 이런 이름을 이렇게 만든다고 생각해보세요. 에러 나겠죠, 이거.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compare라는 이름을 반드시 지켜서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강제하는 게 있었죠. 인터페이스.
그래서 이 인터페이스 이름을 제가 한번 my comparator라고 지어볼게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뭐 내용은 모르겠고 compare라는 걸 무조건 만들게 강제시키고 싶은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인터페이스 my comparator를 만들고 이 my compare한테 implement 이렇게 시키는 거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를 compare가 아닌 다른 이름을 하는 순간 에러가 나요. 이렇게. 너 지금 잘못 만들었다 이거죠. 이렇게 만들면 이거 에러 나니까 어, 이게 올바르게 작동되려면 이 my compare의 이 method는 이름은 반드시 compare여야 돼요. 그죠? 그거를 인터페이스라는 걸로 약속을 딱 잡아놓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sorter라는 정렬 알고리즘을 구현하는 쪽은 아, 무조건 compare가 넘어온다, 무조건 만들어져서 넘어온다 생각하고 이 코드를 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만들어져 있든 안 만들어져 있든. 어, 이거 지워도 에러 안 납니다. 물론 이게 에러 나겠지만 이건 에러 안 나요. 자, 그래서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인터페이스로 어떤 하나의 알고리즘을 어떤 형식을 정확히 지켜서 구현하라고 해놓고 그게 있다고 가정하고 코드를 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 요것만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요것만 잘 구현하시면 돼요. 그렇죠? 자, 근데 뭐 person 말고 다른 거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다시 뭐 int로 돌아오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돌아오고 싶을 수도 있는데 이러면은 요거랑 어긋나죠. 타입이. 그죠? 하지만 본질적인 행위는 바뀌지 않아요. 그죠? 본질적인 행위는 바뀌지 않으면서 타입만 바꿀 때 우리 뭐 쓴다? Generic 쓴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를 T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T는 어떻게 한다? 꺾쇠로 받아주면 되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이 이거 my comparator를 implement 하실 때 내가 만약 사람을 재정 그 사람을 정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에다 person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요게 요게 들어오면서 이 형식이랑 이 형식이랑 완벽히 일치하게 되죠. 이 person이 여기로 넘으면서 person 피원, person 피투 해가지고 요거랑 요거랑 형식이 완전 일치하죠. 어, 그러면 따랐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이 형식을 정확히 지켜서 구현을 했다라고 보는 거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my compare를 여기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받아줘도 돼요. 이렇게 받아줘도 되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사람을 정렬하고 싶은데 뭘로 정렬할 거냐? 나이로 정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요것만 구현하면 된다고 그랬죠. 요거. 그래서 여기를 에이지로 만들고 my compare를 이렇게 넘겨주시면 나이 순으로 정렬이 될 거고요. 여기를 뭐 에이지가 아닌 뭐라고 할까요? height 어, 요렇게만 바꿔서 어, 요거 구현해서 넘겨주시면 키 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이순신이 제일 작으니까 이순신 먼저 나오고 그 다음 홍길동, 고길동, 임꺽정순 어, 잘 되죠. 됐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만 만들면 된다? 사실상 이제 요거 요 두 개는 있죠. 요거는 자바가 만들어 놨어요. 어, 우리가 제가 만들긴 했지만 요거보다 훨씬 더 좋게 자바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것만 만드시면 돼요. my comparator를 구현한 구체적인 클래스, 요 compare를 구현한 클래스 있죠. 그러니까 요것만 잘 구현해서 sort할 때 같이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바가 작성한 엄청나게 좋은 정렬 알고리즘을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제가 만든 이 sorter 있죠? 이건 제가 만든 별로 안 좋은 거고, 이걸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퀵 정렬이라든지 병합 정렬로 구현한 버전이 sorter가 아니라 Arrays라고 있어요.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자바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여기에 이제 sort라고 있거든요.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여기다 피플 이렇게 넘기시고 이런 식으로 넘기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요 my comparator도 지금 제가 만들었잖아요. 그죠? 이것도 인터페이스 자바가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Comparator라고 my Comparator라고는 해놨지만 자바가 제공하는 이 동일한 역할을 하는 인터페이스는 Comparator라고 있어요. 그래서 import 해주시고 어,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자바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 이거는 제가 그냥 자바가 만들어 놓은 거를 간단하게 예시를 보여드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라는 거는 이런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같이 보면서, 그죠? 미래를 생각해서 미리 약속된 형태로 method를 사용해 놓고 만들기를 강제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를 만들 의무가 있는 거고 이걸 사용하고 싶으면, 이 sort를 사용하고 싶으면, 그래서 요거 대신 요거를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요 기능을 우리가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단순 뭐 숫자 같은 경우는 이거 안 넘겨도 이렇게 정렬이 되거든요. 얘처럼. 근데 이제 객체 같은 경우는 정렬 기준이 다양하다 보니까 무조건 여러분들이 요거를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Comparator를 구현한 어떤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서 이 compare라는 것을 반드시 구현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자바도 똑같이 compare라고 이름을 지어 놓은 거고요. 제가 이렇게 하는 순간 에러 납니다. 그렇죠? 네.